사람 코 모양에서 온 글자예요. 코는 내가 만든 거 아니죠? 스스로 나온 거죠. 또한 우리 냄새는 누가 맡아요? 코가 맡죠. 그런데 시켜서 맡는 게 아니고 저절로 스스로 그 냄새를 캐치하는 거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스스로 자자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을 볼까요? 자, 이 글자는 가로왈자라고 하는 건데요. 가로왈, 가로가 뭐예요? 말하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말하는 의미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입 모양에서 온 거예요. 무언가 한 가지를 말하기 위해서 입으로 이야기하는 모습에서 온 글자예요. 근데 이 글자는 단순하게 말하다라는 의미보다는 힘쓰다라는 의미로 많이 쓰여요. 왜? 우리가 입에다가 힘을 주어서 말하려면 힘을 줘야 되겠죠. 아, 제가 말을 거꾸로 얘기했는데 무언가 내가 말하기 위해서는 입에다가 힘을 주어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힘쓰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말하다라는 의미보다 힘쓰다라는 의미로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을 볼까요? 자, 이 글자는 날일 또는 해일자라고 하는 거고요. 원래는 해의 모양에서 온 글자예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점을 찍었고요. 그리고 나서 곡선이 없어지면서 직선의 형태로 온 거예요. 자, 그림을 볼까요? 자, 해 모양에서 온 글자고요. 자, 이 글자가 왜 날일자가 됐냐면 해라고 하는 게 아침에 뜨고 밤에 지죠. 이렇게 뜨고 지면 하루라는 날이 바뀐다라고 해서 날일자도 된 거예요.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 글자는요, 또한 힘이라는 의미를 가져요. 자, 이 글자 날일 해일자라고 했는데요. 그 후는 말고 속뜻은 힘쓰다 또는 힘이라는 의미가 있는데, 왜냐하면 태양력이라고 하는 건 에너지의 근원이잖아요. 그러니까 힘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세상에는 태양이 몇 개예요? 한 개죠. 이 하나가 세상 전역을 다 비추려고 해보세요. 굉장히 힘들겠죠. 그럼 나름 이가, 이 해가 힘쓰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해일자, 날일자라고 하는 거는 부수상에서는 힘쓰다 또는 힘으로 해석이 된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을 볼까요? 자, 이 글자는 흰 백자죠. 태양에서 나오는 빛의 빛깔이 흰색이라고 본 건데요. 그냥 쉽게 연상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 밖에 나가서 눈으로 태양을 딱 바라보면 어떻게 돼요? 잠깐 동안 눈이 하얗게 보이죠? 그렇게 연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해에서 나오는 그 가시광선 빛이 하얗게 만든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런 의미의 흰백자라고 기억하시면 되겠네요.